다시 만난 세계 여진구와 안재현이 안방극장에 감동을 안겼던 눈물겨운 토닥포옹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됐다. 여진구와 안재현은 에스비에스 수목극 다시 만난 세계극본 이희명, 연출 백수찬에서 각각 십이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열아홉 살 청년 성혜성 역, 잘 나가는 레스토랑의 메인 셰프이자 오너였던 청호백화점 회장 차건표 박영규의 숨겨진 아들 차민준 역으로 폭풍 열연을 펼치고 있다. 특히 지난달 삼십일일 방송에서는 안재현이 여진구가 십이 년 전 아버지 차 회장이 일으킨 차 사고의 피해자이며 알 수 없는 이유로 다시 돌아왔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되면서 충격에 휩싸이는 모습이 담겼다. 극중 민준 안재현은 우연히 청호고 졸업앨범을 보다 혜성 여진구의 사진을 목격하게 됐던 상황. 민준은 십이 년 전 청호시 교통사고 당시 피해자가 성혜성이라는 기사를 발견했고 수소문 끝에 혜성의 납골당까지 찾아갔다. 민준이 자신의 납골당까지 찾아갔다는 것에 당황한 혜성은 민준에게 달려갔고 민준을 만나 먼저 털어놓지 못한 것을 미안해했다. 하지만 혜성과 마주한 민준은 혼란스러움을 느꼈던 것. 이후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산에 오르던 민준이 휴대전화를 잃어버렸고 혜성과 정원이 연이은 민준과 연락이 되지 않자.